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9번째 시간인데요. 그게 106페이지죠. 106페이지 그 밑에 보면, 우리가 모든 존재에게 선의, 연민, 함께 기뻐함, 평정을 모든 방향으로 퍼뜨릴 때 숭고한 거주처를 개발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숭고한 거주처라는 건 이제 브라흐마, 즉 색계천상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색계천상에 살고 있는 존재들의 성품이 바로 이 사무량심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욕계세계에 살고 있으면서 이런 성품을 계속 개발해 나간다면 이 색계천상에 태어날 수 있는 씨앗을 이렇게 만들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씨앗을 만들어 간다라는 표현을 거기 숭고한 거주처를 개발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브라흐마 위하라, 즉 사무량심을 닦는 이 수행 자체가 이렇게 색계천상에 태어날 수 있는 씨앗을 만드는 거긴 한데, 이게 이제 완전하진 않죠. 완전한 우리가 열반, 괴로움의 소멸, 그 다음에 우리가 해탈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성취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 브라흐마 위하라 이외에 추가적 알파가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 완전한 수행이 된다. 이런 말이 밑에 나오고요. 그 다음 페이지 보면 107페이지에 그런 말이 나오죠. 당신은 브라흐마 위하라를 깨달음의 요소와 결합시킨다면, 이렇게 되게 되면 이제 완벽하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니바나라는 목적지로 이제 가는데, 길을 가야 되는데, 이 길을 가기 위해서는 어떤 기술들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제 메타, 방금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브라흐마 위하라가 바로 메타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신 공덕을 짓는 거죠. 이런 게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계율 지킴, 그 다음에 선정 이런 거죠. 계정이니까 팔정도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칠보장가 이렇게 넣어도 되겠습니다. 요런 이제 기술들이 있어야 된다. 메타 단독으로는 부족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밑에 이제 내용들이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고, 저희 카페에 이제 그 위말라 람시 스님 부분이 있는데, 이제 이 스님께서는 이제 브라흐마 위하라를 이제 중점적으로 수행을 합니다. 근데 브라흐마 위하라에 이제 이 브라흐마 위하라 자체를 닦으면서 선정을 닦아요. 선정을 닦아서 이제 9단계 선정 있죠. 상수멸. 상수멸까지 가서 이제 상수멸에서 나오면서 이제 연기를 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브라흐마 위하라의 이제 부족한 부분을 이렇게 보완을 해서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위말라 람시 스님의 어떤 수행에 좋은 부분들이 몇 개 있어요. 그래서 그걸 여러분들이 나중에 시간이 되면 조금 같이 이렇게 보완을 해주면 또 좋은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107페이지 그 두 번째 paragraph에 보게 되면 함께 기뻐함 이게 이제 있는데, 우리 네 가지 지금 봤었죠. 방금 봤던 거. <clears throat> 선의가 있고, 그다음에 연민이 있고, 그 다음에 함께 기뻐함이 있고, 평정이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네 가지에서 이제 뭐 선의를 닦다가 함께 기뻐함을 닦아도 되고, 여러 가지 이렇게 순서를 바꿔서 해도 되는데, 실제 여러분들이 이걸 이제 직접 이렇게 닦아보면 선의를 닦고 선의가 충분히 이렇게 충족이 되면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연민으로 넘어갑니다. 왜냐하면 선의가 이렇게 충족이 되면 선의로 좀 부족하다라는 어떤 그 느낌을 받아요. 이 메타에서 선의가 가지고 있는 그 범위에서 조금 부족한 어떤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민으로 자연스럽게 흘러가고, 또 연민을 이렇게 충족시키고 꽉 채우면 이게 자연스럽게 함께 기뻐함으로 넘어가요. 그런 다음에 또 이걸 채우면 평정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런 특이하게도 그렇게 순서대로 가게 돼 있어요. 뭐 안 그런 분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이게 색계의 존재들의 성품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색계 선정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욕계 선정이라는 말은 없고 색계 선정이다라는 거는 색계에 살고 있는 존재들의 지금 마음 상태 같은 거예요. 그래서 기쁨이 항상 있고 즐거움이 있고, 그리고 이제 색계의 아주 가장 높은 곳에서는 평정을 가지고 있겠죠. 그러니까 색계의 전반적인 어떤 그 마음 상태가 기쁨, 즐거움, 그 다음에 높은 곳, 색계의 높은 곳은 평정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사선정, 색계 사선정의 어떤 요소에 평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색계 1선정에서 3선정까지는 즐거움과 기쁨, 행복 이런 게 있고요. 그래서 브라흐마 위하라를 닦는 거는 선정 수행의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그 점을 꼭 이해하셔야 돼요. 즉, 이 브라흐마 위하라가 이렇게 잘 닦여져 있는 마음은 금방 선정을 얻게 돼요. 경전에도 그렇게 나와 있죠. 브라흐마 위하라를 닦았을 때 선정에 들기 쉽다. 그런 말이 명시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지금 브라흐마 위하라의 네 가지 이런 마음 자질 자체가 색계 선정의 요소들로 다 있어요. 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선의를 베풀고 연민, 그 다음에 함께 기뻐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마음에 오는 어떤 즐거움과 행복은 욕계 세계에 있는 것과 달라요. 그래서 이게 이제 거의 선정 상태는 아니지만 선정에서 경험하는 그런 마음 상태와 비슷하다. 그래서 선정을 얻기 쉬워지는 겁니다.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고요. 그 다음 108페이지 보게 되면 거기서는 다른 것보다는 그 밑에 이제 박스에 체크 표시한 거 있죠. 내면의 자아관념 이렇게 돼 있는데, 보통 이제 사람들이 각자 개인 고유의 자신의 상을 가지고 있죠. 이렇게 상을 가지고 있는데 이 상이 이렇게 일반적으로 사회생활을 할 때 뭐 좋은 면도 있어요. 근데 이 상이 이제 나중에 보면 이 괴로움의 원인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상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는 이 상을 이게 이제 외부적으로 표출되는 이제 가장 보편적인 게 뭐냐면 자존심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체면 같은 것도 한 유형이라 볼 수 있고 이런 것들인데, 이게 우리가 이제 사회생활을 하거나 이렇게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런 부분들의 상처를 많이 받죠. 그죠? 왜 상처를 받냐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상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이 정도는 돼야 된다. 나는 이런 대우를 받을 수는 없어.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어떤 자기 상에 관련된 것들이 있어요. 이게 나중에 이제 상처를 많이 받게 되니까 이게 분노로 이렇게 표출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게 체념이나 어떤 포기, 이런 상태로 표출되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나이를 드신 분들이 지각 능력이라든가 인지 능력이라든가 또는 어떤 감각적 기능들이 이렇게 급격하게 쇠퇴하게 되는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상들이 계속 상처를 받고 이거를 충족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마음 자체가 어떤 보호기제, 자기 방어기제 같은 걸 이렇게 발휘를 해서 보통 자아라고 가지고 있는 자기 상을 상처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외부와 차단시키는 그런 그 어떤 작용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나이 드신 분이 나이가 들기 때문에 어차피 기능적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건 맞는데, 이런 어떤 자기 상이 강하게 있을 때 이 상에 대한 방어를 위해서 외부와 차단하기 때문에 이렇게 인지 능력이나 뭐 지각 능력이나 또는 뭐 어떤 감각 능력이 이렇게 급격하게 갑자기 떨어지게 되는 이유도 있다라는 거죠, 이게.
그래서 이제 이 자기 상이 여러분들이 나중에 수행을 통해서 자기가 어떤 상을 가지고 있는지를 한번 경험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다. 예, 그렇게 한번 기억해 두시고요. 예, 109페이지에 보게 되면 거기 내용들은 한번 읽어보시면 되는 내용이에요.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되고, 110페이지에 보게 되면 그 두 번째 paragraph에 보면 거기 네 번째 줄이죠. 예, 스님들의 축복의 chanting. 그래서 이제 태국 스님들도 재가자들이 보시를 하고 이럴 때, 그 chanting문의 이제 마지막 구절들이 보통 거기 아유완노 수캉 바랑 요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건데, 요게 뭐 장수나 아름다움, 행복이나 힘 요런 걸 의미하는데, 힘에는 이게 이제 뭐 경제적인 힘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걸 보통 우리가 이제 그 세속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죠. 예, 그렇지만 Thanissaro 스님께서는 이게 이제 안전하지 않다. 우리가 이번 생에서도 지키기 힘들고 건강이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뭐 재산도 그렇고요. 가족도 사실 마찬가지죠. 이렇게 되는데 이게 상당히 의지가 많이 되긴 하는데 이번 생에도 지키기 어렵고 다음 생에 가져갈 수도 없다. 다음 생에 가져갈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수행을 해서 도가를 만약에 성취를 했다면 이건 당연히 영원히 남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번 생에서 수행하시는 분들은 이 도가의 성취를 목표로 하셔야 됩니다. 또 가족도 같이 수행을 한다면 가족도 마찬가지로 이걸 목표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 도가의 성취를 목표로 해서 이 도가를 성취를 하게 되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이거 완전한 그 안식처를 마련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안전한 곳, 그죠? 그래서 붓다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시죠. 수다원 도가를 성취했을 때 큰 산에, 산 정상에 있는 7개 흙 알갱이 정도 미래 고통이 그 정도밖에 없다. 그죠? 근데 보통 사람들은, 성취 못한 사람들은 이 흙, 이 산내 흙만큼, 그죠? 미래 고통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산 전체, 큰 산 하나하고 흙 알갱이 7개, 흙 알갱이 7개는 사실 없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냥 10가지 족쇄 중에 수다원 도가를 성취해서 3가지 족쇄가 떨어져 나가니까 7개밖에 안 남죠. 그래서 이제 7개 흙 알갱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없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없는 거랑. 여러분들이 이제 이번 생에 그걸 목표로 열심히 수행하셔야 됩니다.
111페이지에 보게 되면 이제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이것도 이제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런 부분이 있죠, 그죠? 그래서 이제 평정을 이제 개발하는 거죠. 이렇게 그런 내용들이 있고, 그 다음에 7번에 보게 되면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그 브라흐마 위하라를 여러분들이 거기 밑에 이제 두 번째 paragraph에 보면 브라흐마 위하라 수행과 마음 대상의 분석, 이게 이제 뭐냐면 담마의 조사인데, 이게 7보장가에서 우리가 봤던 담마낭 위자요라는 거예요. 마음 관찰의 핵심이죠. 그죠? 마음 관찰을 이제 마음 관찰에 진입하는 그런 상태를 주로 얘기를 하는 건데, 거기 보게 되면 이제 지혜의 영역 관련되는 거고, 그래서 브라흐마 위하라 수행과 이제 마음 대상의 분석, 즉 담마의 조사를 결합하면 단순히 행복한 마음 상태를 만들려는 것을 넘어서게 됩니다. 그렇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통 브라흐마 위하라의 가장 결정적인 부분은 지혜가 없다라는 측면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보강하게 되면 브라흐마 위하라도 훌륭한 수행으로 거듭날 수 있다. 그죠?